안녕하세요. 용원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lletra MP Block 스토리지 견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Alletra MP storage의 개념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디케이앤유 블로그에 간략하게 설명해 놓은 글이 있으니 먼저 보시고 영상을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견적을 구성하려면 sizing부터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sizing tool에 접속해 볼게요. 접속 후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일곱 개의 sizer 중에서 Block Storage Sizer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오른쪽에 노드, 네트워크, capacity, 파워가 보이시나요? 일단 노드부터 눌러보시면 씨피유와 노드를 고를 수 있는 버튼과 스위치 toggle 버튼이 있습니다. Alletra MP Block Storage는 보시는 장표처럼 팔 코어, 십육 코어, 삼십이 코어 CPU, 그리고 최소 두 노드부터 여덟 개의 노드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십육 코어, 삼십이 코어 모델에는 non-switched와 switched 모델 중 고르실 수 있습니다. Switched 모델에는 아루바 백 지 스위치가 interconnect 형태로 포함되어 있고 디스크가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예전 쓰리파나 프라이메라에서도 four node에 해당하는 장비가 스위치 모델에 대응되기 때문에 훨씬 비싸겠죠? Non-switched 모델로도 웬만한 요청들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주로 나가는 non-switched 모델로 견적을 해볼게요. 일단 switched toggle 버튼은 아예 끄고 생각해 볼게요. 팔 코어 모델은 switched toggle 버튼이 아예 비활성화되고요. 만약 four node로 구성하고 싶으시다면 십육 코어든 삼십이 코어든 switched toggle 버튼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Four node 구성은 switched 모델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겠죠? 그리고 이따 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four node switched 모델로 구성 시 엠피 투유 샤시는 총 두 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저는 십육 코어 two node non-switched 모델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이 중에 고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가장 많이 나가는 삼십이 지 에프씨 프로토콜로 필요 포트 수만큼 이렇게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용량입니다. MP Block Storage는 All NVMe 디스크만 장착 가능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가지 디스크가 장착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usable 용량을 이쪽에서 확인을 하시면서 디스크 종류 및 수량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워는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sizing이 잘 됐는지 확인하시려면 왼쪽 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 된 것 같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견적을 진행해 볼게요. Alletra MP Block 스토리지를 견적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오씨에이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구성을 하는 방법. 둘째, Ninja 온라인 sizing tool에서 sizing을 한 뒤에 오씨에이에 import를 시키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sizing tool을 토대로 오씨에이에 직접 견적하는 첫 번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씨에이에 들어가서 Normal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검색창에 엠피라고 검색하면 나오지 않고 Alletra라고 검색해도 나오지 않습니다. 가장 빨리 찾을 수 있는 방법은 GreenLake라고 쳐주시면 바로 나옵니다. 저희는 블록을 할 거니까 이 파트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보통 rack에 bundle 시키지 않고 rack은 따로 나가기 때문에 이 rack 부분을 virtual rack service로 변경해 주실게요. 그리고 서비스는 flexible로 변경하고 Create를 눌러주세요. 항상 동일하게 오른쪽 위 초록색 toggle은 꺼주시고요. 그래야 모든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Cloud connectivity부터 보면 자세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can be met으로 끝나는 버튼을 클릭하라는 가이드를 받았으니 클릭해 주시고요. Storage Preferences에 가면 분명 아까 rack을 선택을 하긴 했지만 들어있지 않습니다. 저는 한 번 더 눌러줄게요. 그리고 controller node model에 가면 샤시가 뜨는데요. 샤시를 아까 봄을 잠깐 보면 한 개였기 때문에 저도 한 개를 넣어주고, 샤시를 추가하게 되면 아래 노드 종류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cluster block controller node는 switched model, 그냥 block controller node로 끝나는 건 non-switched model을 의미합니다. 아까 sizing 한 대로 저는 이백오십육 기가 십육 코어 노드로 선택해 줄게요. 파워는 자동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용량인데요. 보시면 디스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까 sizing tool에서 했던 대로 삼 점 팔사 스물네 개 이 파트 번호를 토대로 구성을 해볼게요. 스물네 개 똑같이 넣어주시고요. 자동으로 bundle되어 있는 이 Bluetooth Connect Kit은 저는 빼고 나가는 편입니다. 다음은 케이블인데요. 케이블은 Primera 때와 마찬가지로 이 노드면 케이블 네 개, 사 노드면 케이블 여덟 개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이 노드로 구성했기 때문에 주로 나가는 이 십오 미터 케이블 네 개를 넣어줄게요.
그런데 하나 이상한 점 혹시 발견하셨나요? 다른 SAN storage 구성과 다르게 인터페이스를 선택하는 란이 따로 보이지 않는데요. MP Block 스토리지에서는 상단을 클릭한 후 Storage Controller 노드에 들어가면 이 Front-end Connectivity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아까 sizing 할 때 삼십이 지 팔 포트를 선택했었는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카드 한 장, 삼십이 지 transceiver 두 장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수량은 한 노드당 들어가는 수량이고 실제 봄에서 확인하면 이 노드용인 곱하기 이가 되어서 나타나는데요. 그러면 삼십이 지 transceiver만 네 개로 늘려주시면 총 여덟 개의 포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서 transceiver만 full로 바꿔줍니다. 이제 care pack만 추가해주면 끝입니다. 서비스 탭에서 OK 눌러주시고 서비스를 추가해주고 저는 삼 년 티씨로 넣을게요. 그리고 옆에 other 서비스를 보면 이렇게 startup 서비스도 자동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첫 번째 방법은 끝났고요. 다음으로는 Ninja 온라인 sizing tool에서 sizing을 한 뒤 오씨에이에 import를 시키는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Ninja sizing 화면으로 돌아가서 오른쪽에 Export BOM 버튼을 눌러볼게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엑셀 파일로 export를 해보면 care pack도 붙지 않고 금액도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JSON 파일로 다운로드 후 오씨에이에 import 시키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오씨에이로 돌아와서 import에 보시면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요. 저는 JSON 파일을 아까 다운받았으니까 import JSON to create configuration을 누를게요. 그리고 browse 버튼을 클릭 후 조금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이 JSON 파일을 열기 해서 업로드 해주세요. 그리고 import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아까 저희가 sizing했던 파트들이 자동적으로 오씨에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서 이제 care pack만 원하시는 파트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와 똑같이 삼 년 티씨이를 넣어줄게요.
제가 실제로 두 방법 모두 견적해서 금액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두 방법 모두 금액은 동일하지만 자동으로 import하는 두 번째 방법을 할 때는 광 케이블을 별도로 넣어줘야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만약 자동으로 import 하실 예정이라면 광 케이블만 별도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호하시는 방법으로 견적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지금까지 MP Block 스토리지 견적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